어렵고 소외된 당신의 이웃을 외면하지 말아주세요. 함께라면 바꿀 수 있습니다. 늦은 밤이 돼서야 일과를 끝내고 한숨 돌리는 은혜 씨.
하늘에서 저한테 말하고 애기들 좀 생각해서 시킬까 봐요.
홀로 감당해야 할 삶의 무게가 버거울 때면 남몰래 남편을 그리워합니다.
우리 같이 놀아. 맨날 옆에서만 항상 옆에서는 이것저것 막 같이 놀아요.
남편이 떠난 지금 은혜 씨는 세 아이를 키우며 홀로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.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는 은혜 씨 가족의 이야기에 온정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. 은혜 씨와 세 아이는 다시 희망을 품고 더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다른 사람들이 우리한테 행복하고 힘내세요. 이게 많이 했으니까 기분 엄청 많이 좋았어요. 우리 주변 다문화 가정 그래서 꼭 많이 도와주세요.
머나먼 타국에서 힘겹게 삶의 터전을 이루고 있는 다문화 가족들이 많습니다. 우리 주변을 돌아봐 주세요. 열악한 환경에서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다문화 가족들에게 따뜻한 온정을 베풀어 주세요. 당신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. 온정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.